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 보시면 글쓴이 표시라고 나- 되어 있죠. 어, 왜냐면 우리 거는 지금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작성자가 이제 들어가긴 합니다. 이제는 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작성자가 들어갔는데 누가 작성한지는 모르잖아요. 어, 그렇죠? 어떤 사람이 작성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작성자를 어, 추가를 해줄 겁니다. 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어, 제목 해가지고 추가를 글쓴이가 추가를 하라고 하네요. 뭐 너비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걸려 있는데 이게 뭔지 하나하나 세밀하게 설명을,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question list 어, 들어와서 어, 글쓴이 여기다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자, HTML 특성상 참고로 여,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얘가 여기가 네 칸이면 어, 밑에도 네 칸이어야 됩니다. 어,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하고 그냥 보, 볼게요 한번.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돼요. 비어있죠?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칸인데 여기는 하나, 둘, 세 칸이니까 여기가 비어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네 칸이면 어, 네 칸으로 맞춰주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썼어요. 어, 이런 식으로 보이죠? 어. 그러니까 이렇게 칸을 맞춰줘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추가하라고 하네요. 요거 추가해 줄게요. 어, 얘가 뭔지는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 일단은 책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어, 여기 지금 question author, 어, 여기 이제 널이 아니면, 널이 아니라는 건 있다라는 거죠. 어, 널이 아니면 어, 이 녀석을 해라. 이렇게 해라. 어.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 한번 볼까요? 음, 보이죠? 어, 지금 이제 요거는 무시하세요. 그래서 유저 일, admin, admin 이렇게 이제 글 작성자가 나오는데, 음. 어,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쓰면 돼요. 널이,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쓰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쓸 거냐면 이렇게 쓸 겁니다. 여기다가 어서에다가 어, author에다가 어, 물음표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어, 널이면 빈값으로 나오고 널이 아니면 username을 나오, 나오게 해라. 어, 그러면 에프 눌러도 잘 됩니다. 음, 그쵸? 어. 어, 책에서는 이렇게 th if 썼는데 저는 이게 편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식으로 쓰는 게 좀 더 깔끔하죠. 어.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뭐 텍스트 센터 뭐 이렇게 되어 있죠. 텍스트 센터를 넣고 텍스트 스타트를 넣고, 자, 한번 넣어볼게요. 어, 왜 넣으라가, 왜 넣으라고 하는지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텍스트 센터. 자, 그러면 넣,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변해요. 어. 어, 텍스트 센터를 하면 참고로 중앙정렬이에요. 중앙정렬. 어, 중앙정렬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돼버리고 지금 정렬이 된 거죠. 음. 근데 지금 보면 제목 같은 경우는 사실 왼쪽 좌측 정렬이 돼야 되니까 text align start가 바로 좌측 정렬이에요. 좌측 정렬. 어, 그래서 어, 나머지가 이제 중앙 정렬 돼, 돼도 얘는 어, 좌측으로 정렬 시키겠다. 근데 이제 굳이 여기다가 텍스트 센터를 걸지 않아도 어디다가 그냥 걸면 되냐면 어, 참고로 테이블 특성, 테이블 특성이 아니라 text align 특성상 어, 자식한테 스며드는 성질이 있거든요. 어, 제가 만약에 일단은 여기다가도 아까 걸어볼게요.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된단 말이에요. 아, 자, 오류, 오류 나는 거는 여기다가 제가 잘못 걸었죠. 얘가 아니라 어, 여기다가도 이제 원래는 이렇게 텍스트 센터 이렇게 걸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보면 제가 여기다 걸었단 말이에요. 티알, 티알한테 걸었더니 누가 정렬이 됐죠? 얘네들이 정렬이 됐어요. 어, 자, 그러니까 text align 같은 경우는 자식들, 얘를 부모 자식 관계라고 하는데 어, 자식들이 딱히 뭔가를 하지 않으면 이게 스며드는 성질이 있어요. 여기 안으로. 어. 얘네들 안으로 스며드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썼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어쨌든 어, 정렬이 된 건데 여기다 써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요걸 잘라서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데 일일이 이렇게 쓰는 쓸 바에는 이렇게 쓰는 게 낫겠죠. 근데 이렇게 쓰는 거 쓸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쓰는 게 낫습니다. 어. 텍스트 센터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굳이 여기다 텍스트 센터 이제 T, 티알 여기다가 써, 텍스트 센터 썼는데 굳이 쓸 필요 없이 여, 테이블에다가 써도 이렇게 정렬이 되는 거죠. 음. 이건 사실 취향입니다. 취향. 어, 어, 무조건은 아니고 취향인데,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목에도 이제 너비 오십 퍼센트 걸어달라고 하네요. 어, 오십 퍼센트 걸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음. 그러면 이렇게 돼요. 참고로 저는 제목에다만 너비 오십 퍼센트를 걸었잖아요. 그런데 제목에다 오십 퍼센트 걸어, 걸어도 그러면 이 칸의 너비가, 이 너비가 적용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제가 만약에 번호에다가도 스타일을 오십 퍼센트 걸어볼게요. 그러면 보이죠? 얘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얘도 같이 오십 퍼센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건, 그거는 테이블이 그런 식으로 자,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어, 얘는 이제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정석이 있어요. 정석은 뭐냐면 여기다가 colgroup이라는 게 있습니다. Colgroup. 어, colgroup이라고 있는데, 어. 자, 얘는 첫 번째, 어, 요 번호에 관련된 거라 보시면 되고, 얘는 두 번째 제목이랑 관련된 거다. 어, 뭐 다 쓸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width를 오십 퍼센트 줍니다. 이게 정석이에요. 어, 이렇게 줍니다. 그러면 어쨌든 제목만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궁금하면 해볼 수 있겠죠. 칠십 퍼센트 해줘볼까요? 음, 이렇게 늘어나죠. 자, 여튼간에 오십 퍼센트 주라고 하니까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어, 뭐 이분 이 책을 쓰신 분들은 쓰신 분들은 좀 더 직관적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여기다가 스타일 입혀가지고 줬는데 저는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게 왜냐면 정석적인 표현이니까. 자, 아, 그죠. 그거 확인 안 했죠? 아, 확인했죠? 어, 자, 자, 잘 나오죠? 됐습니다.